반갑습니다. 시월 일일 관심주 어, 우상향 흐름 중에 눌림목을 어, 지금 만들고 어, 삼십삼 일선에서 어, 꼬리를 어, 만들어낸 어, 상승 모멘텀이 있는 어, 이런 종목 한번 어, 보겠습니다. 자, 셀트리온입니다. 셀트리온 십육만 사천 원이죠. 오늘 일 점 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장 초반에는 에이치엘비발 호재로 어, 좀 시작은 좋았죠. 어, 그러나 이 매도가 강력하게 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제약바이오 전반적으로 완전히 찍어 누르는 그런 모습을 보였죠. 그런 모습에 그대로 연동되면서 셀트리온 금일 좀 강하게 좀 눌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십일조 사백억 정도 되고 외국인 이십 퍼센트 정도 들고 있습니다. 피비알이 팔 점 이 정도, 추정 피알이 육십사 정도 되고 있죠. 자, 지금 뭐 셀트리온 어, 수주 공시가 나왔죠. 편두통 치료제 아조비 원료의약품 위탁 생산 개발 팔백칠십오억, 어, 이렇게 매출액 대비 팔 점 구 퍼센트짜리 어, 이렇게 어, 수주를 받았습니다. 어, 금일 어, 십칠 시경에 나온 이런 소식이죠. 자, 이천십구 년 어, 구월 이십칠일부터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삼 개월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십칠일 체결된 그런 소식이고, 그리고 오늘 오전에 나온 소식이죠. 오늘 오전에 나온 그런 뉴, 뉴스입니다. 자, 허주마 유방암 삼 년 장기 임상서 오리지널 효능을 확인했다. 유럽 종양학회에서 허주마 삼 년 장기 임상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오리지널 의약품과 효능 및 안정성, 동등성을 뒷받침했다. 업계 최초 조기 유방암 환자 대상 삼 년 장기 임상 결과죠. 자, 셀트리온 유방암 위암 치료제 바이오시밀러 허주마가 조기 유방암 환자를 대상으로 삼 년 장기 임상에서 동등한, 오리지널하고 동등한 어, 효능과 안정성이 있는 것으로 어, 나타냈죠. 자, 이렇게 되면 오리지널 제품보다는 바이오시밀러 제품이 가격 경쟁력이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에서 어, 상당히 어, 이렇게 경쟁력 있는 어, 제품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 자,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어, 유럽 종양학회에서 이 같은 허주마의 어, 임상 결과를 발표했죠. 어, 유방암 및 위암 치료제, 항암 바이오시밀러 오리지널 어, 의약품은 어, 제넨텍이 개발하고 로슈가 판매하고 있는 허셉틴 어, 인데, 이 허셉틴은 연간 글로벌 팔조 사천억 원의 매출을 올리는 블록버스터 어, 의약품입니다. 자, 이거의 바이오시밀러가 이 허주마죠. 허주마 임상이 이천십사 년 팔월부터 이십이 개국에서 오백사십구 명을 대상으로 진행을 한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어, 진행을 한 부분인데, 자, 이천십오 년 어, 시월 마지막 등록한 어, 조기 유방암 임상 환자를 기준으로 어, 삼 년간의 장기 임상 결과가 발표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죠. 자, 이런 뭐 아주 좋은 어, 이런 소식입니다. 어, 두 집단으로 나눠서 허주마와 오리지널 의약품을 어, 수술 전 병용요법으로 삼 주 간격으로 팔 회 어, 이렇게 했더니 종양이 완전히 없어졌음을 뜻하는 뭐 이런 완전 관해율 어, 비교한 거죠. 자, 이렇게 비교를 했더니 허주마 투여군이 어, 사십육 점 팔, 오리지널이 오십 점 사 정도로 어, 나타나면서 어, 에프디에이와 어, 유럽의약품청 이엠에이에서 요구하는 비율 검증 및 차이 검증 모두 어, 조건에 만족을 어, 했습니다. 자, 허주마와 오리지널 의약품의 효능이 동등함을 입증했다는 이런 이야기죠. 어, 이런 부분은 어, 상당히 이런 좋은 호재 소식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또한 허주마와 오리지널 의약품을 일 년간 투약을 해서, 아, 투약을 포함해서 환자별로 최소 삼 년 동안의 어, 추이를 확인한 결과 어, 입증된 효능이 장기적으로도 차이가 없는 것으로 어, 나타난 거죠. 자, 유해 사례 발현율 및 어, 심독성 발현율에서도 두 집단 유사한 것으로 나타나서 장기 안전성에도 차이를 어, 보이지 않았습니다. 자, 아주 뭐 좋은 소식을 어, 이렇게 이번 종양학회에서 발표를 했죠. 자, 이제 어, 지금 셀트리온이 어, 다시 올해부터 어, 성장 스토리를 어, 쓸 가능성이 어, 좀 커지고 있습니다. 자, 이, 이번 이제 삼 분기 예상을 보면 매출액 이천삼백억에 이천팔백억, 영업이익이 칠백삼십에서 천억, 당기순이익이 오백사십칠억에서 칠백팔십삼억으로 늘어날 예정이죠. 자, 그런 상황에 또 편두통 치료제도 수주를 받았습니다. 자, 이제 이런 상황에서 지금 주가 흐름을 좀 보면, 자, 최근에 이렇게 계속 많이 올라섰죠. 꾸준하게 계속 올라섰습니다. 자, 이렇게 올려친 주체가 기관이죠. 기관이 지금 뭐 계속해서 빨간색밖에 보이지 않죠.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죠. 자, 이런 모습을 보이다가 금일 외국인이 아, 매도를 하고 기관이 삼만 주 정도 매도, 매도를 하고 기, 아, 외국인이 이만 주 정도 샀습니다. 자, 이제 오늘 제약 바이오 주들 어, 완전히 뭐 양털 깎기 하듯이 확 밀어버렸죠. 어, 그러면서 셀트리온도 분위기상 후퇴한 뭐 그런 모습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이제 육십 일선에서 맞고 떨어지면서 음봉이 여섯 개가 연속으로 나왔죠. 자, 그리고 삼십삼 일선 어, 딱 바닥 잡아주고 어, 지금 꼬리를 어, 이렇게 길게 달았습니다. 보통 요 정도의 흐름이 나타나면 어, 반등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어, 크게 상승을 하다가 어, 조정을 보이고 어, 삼십삼 일선 터치하고 꼬리를 달고 이렇게 끌어올렸죠. 자, 이러면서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내일 이제 기관이 어, 매수가 강하게 좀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에이치엘비발 또 이런 호재도 어, 제약 바이오 쪽에 어, 좋은 투자 심리를 어, 되돌릴 만한 이런 좋은 어, 소식이죠. 근데 뭐 오늘 돈의 힘으로 어, 공매도 하고 뭐 이렇게 결탁해서 완전히 어, 개인들이 생각하는 정반대로 어, 밀어버렸다, 이렇게 뭐 의도적인 누르기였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자, 이제 그렇게 어, 좀 본다고 하면 상승하고 조정을 좀 잘 진행이 됐고 삼십삼 일선 받고 다시 육십 일선 피해서 이렇게 내려와서 삼십삼 일선을 기준선으로 돌아서 상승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이렇게 쭉 올라오고 그 다음 조정받는 와중에도 기관은 계속해서 매수가 들어왔죠. 자, 이런 상황에서 그냥 밑으로 다시 돌아설 가능성이 좀 희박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외국인이 좀 이렇게 팔고 있지만 오늘은 좀 위치가 좀 바뀌었죠. 어, 지금 조정은 충분히 이루어졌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자, 꼬리를 이 단 부분이 좀 힌트라고 좀 생각이 되고, 그리고 주봉상에서 봐서도 어, 이백사십 주 선에서 쌍바닥 만들어주고 쭉 올라섰죠. 그리고 백팔십 주 선에서 부딪히고 조정을 받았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십 주선 꼬리를 달고 다시 올라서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쭉 오르고 어, 조정을 받고 다시 올라서는 모습을 어, 보일 가능성이 좀 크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지금 셀트리온을 둘러싼 이 환경들이 어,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어, 삼 분기 실적도 좀 기대가 되고 있고, 자, 그리고 월봉상에서도 보면 자, 팔월 달에 육십 월선 어, 터치를 딱 하고 밑꼬리를 이렇게 길게 달았죠. 그리고 구월 달에 어, 양봉을 만들어 냈습니다. 그러나 꼬리를 좀 달면서 여지 두면서 마무리가 됐죠. 그리고 이제 시월 달로 이제 더, 어, 접어들기 때문에 어, 지금 조정을 많이 받고 이제 어, 삼 분기 실적 어, 나오는 오늘로 어, 실, 삼 분기 실적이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거죠. 자, 그렇게 되고 이제 시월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 삼 분기 실적에 대한 어, 이런 기대감이 어, 시월부터 주가로 어, 좀 모멘텀으로 작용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뭐 연결이 좀 잘 되지 않는데, 아무튼 뭐 지금 어, 상황으로 봤을 때 일봉상에서 삼십삼 주, 아, 삼십삼 일선을 어, 받치고 어, 마무리가 된 어, 그런 모습은 어, 다시 에, 돌려칠 가능성이 아주 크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장 초반에 이렇게 무리하게 크게 누르면서 외국인이 이렇게 팔아댔죠. 어, 예, 셀트리온은 이제 기관이 팔았지만 어, 이렇게 팔아대면서 크게 한번 어, 누르고 나서 꼬리를 달아주고 다시 어, 돌아서는 모습을 보이면서 마무리를 했죠. 자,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상승 흐름을 어, 이제 어, 다시 방향을 바꿔서 타고 올라갈 가능성이 아주 큰 어, 그런 신호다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자, 이번 시간 어, 우상향 흐름 중에 어, 눌림목을 어, 준 이런 모멘텀을 가진 어, 셀트리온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